백이 이뻐 보이는 건 나 같은 여자가 있기 때문에 이뻐 보이는 거야, 이 사람들아. 그걸 알아야지. 그쵸?
예?
그쵸?
아니 왜 저한테 동의를 구하세요?
고마워.
아니 오늘 이 아주머니들이 왜? 일 위가 배는 점점 나오고 얼굴은 점점 커진다. 뭐 우리 이선진 씨는 남편이 그러면 이렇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아, 예. 어, 원래, 원래 그랬어요.
정말.
근데 아니, 아니에요.
근데 저 사진 봤는데 괜찮던데 되게 멋있었는데.
되게 잘 가려서 그래요. 제가 정말 충격적인 말을 많이 던지거든요.
어.
아, 이 정도면 이 사람이 정말 충격을 먹지 않을까.
충격요법. 어.
응.
근데도 끄떡도 안 해.
집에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네.
내가 그런 말을 던졌을 때 뭔가 안 했어 하면 분명히 안 보이는 데서 노력했어요.
응. 우와.
진짜로. 그러니까 제가 제가
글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워낙 낙천적이라서 그냥 이, 그냥 좋대요. 자긴 자기 몸이 너무 좋대요.
아니라니까.
예.
아, 저는 와이프한테 그랬어요.
응.
나 이, 이대로 살아왔고 이대로 잘 살아왔고
응.
응.
어? 밥도 먹고 살고
응.
음.
내 밥벌이 잘했어.
응.
응.
그러니까 냅둬. 하지만 안 보이는 데서 와이프 잘 때 삼천 개 하고 자는 거예요.
속으로.
어.
어.
허리가 빠져도.
물론 두 달 만에 끊었, 끊었지만
아니 근데 근데 그게요. 제 남편은 어릴 때 중학교 때까지 복싱 선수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어.
오.
몸이 복싱 선수였기 때문에 왕자가 있었지 않았느냐. 제가 그렇게 설득을 했어요. 그때 그 왕자가 부럽지 않느냐 물어봤더니 하는 말이 자기는 복싱 할 때도 코치 선생님이 포기를 했대요. 너만큼 배에 왕자가 안 생기는 놈은 처음 봤다.
어.
윗몸에 이렇게 하루에 천 개를 해도 왕자가 안 생겼대요, 자기는.
근데 밤에 자꾸 남편 되시는 분이 늦게 들어오시잖아요.
예. 네.
어쩌면 어딘가에선가 복싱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복싱하고 있죠. 아니요.
정말. 자, 이제 일 위까지 공개를 했고요. 내 남편이 아저씨라고 느껴질 때 이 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위를 맞춰주신 분께는요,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삼 위에 해당하죠.
음.
자는 척할 때, <laughs> 뭐, 아픈 척할 때, 어, 정말 피곤한 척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수면 베개 세트.
음.
수면 베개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를 맞춰주세요.
네네.
이경혜 씨.
저 같은 경우에 이건 정답이 확실합니다.
네.
뭐냐면 여자들하고 모여서 얘기할 때.
아.
여자들이랑 모여서 얘기할
어,
수다 떨 때.
때 옛날에는 쑥스러워서 근처도 못 가더니
수다 떨 때. 쑥스러워서 얘기를 안 하는데 동네 아줌마들하고 얘기 잘하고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할 때.
응.
음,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 음.
최승일, 예.
아, 술 먹고 노상방뇨를 고민도 안 하고 하는 남편을 볼 때.
예. 술 먹고 길에서 그냥
아.
그냥
노상방뇨를 하는
음.
생리적 현상을 해결할 때.
남편을 볼 때 아닙니다.
이야.
저요.
예.
화장실을 가서 큰 볼일을 보고 나서도 뭐 물을 안 내리거나 어. <laughs> 뭐 그 냄새에 대해 별로 뭐 신경 쓰거나 방향제를 뿌리려고 하는 노력조차도 안 하려고 할 때.
왜 그래요?
그건 아저씨를 떠나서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예. 유정희 씨.
네. 야한 농담을 서슴없이 할 때?
아,
음.
사람들 앞에서?
음담 패설 같은 거를 그냥 편,
네.
음.
편하게.
편하게.
아닐 것 같아.
음.
그것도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오, 문제가 좀 오늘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힌트를 드리도록 할 텐데 노래 힌트로 드릴 테니까 이 노래 답이 있습니다.
아, 노래. 잘 들어야 돼.
근데 굉장히 노래 힌트 어렵겠다. 박경림 씨가 노래 불러주시면.
한 번도 제가 노래 힌트 주고 맞춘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려, 어려워지네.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쿵쩍 쿵쩍 저저저 예.
아!
뭐야?
오, 최승경 씨.
그냥 지하철이고 어디 가서 그냥 쭉 벌리고 앉아있는.
어디를요? 다리를?
예.
응.
그냥 마음 편하게 쩍벌남이라고 그러죠, 일명.
아!
정답!
나 그거 정답!
저.
정답!
쩍 벌리고 앉아있는?
예.
정답, 정답.
뭐 유치영 씨 뭔데요?
유치영 다음에 저예요.
네, 지하철 같은데 갔을 때 빈자리라면 가, 가방 먼저 던져가지고.
그건 여자들이 그래요.
그건 여자지.
아, 예.
남자도 그래. 저요.
예, 이게.
어, 방구를 낄 때 박자 맞춰서 끼는 사람.
박자, 내 박자 속에 박박.
빡, 뿡빠박, 뿡빠박 그러면서 신나하는 거 볼 때.
자.
그건 달인이네, 달인.
그때, 음, 그때 이어, 이어폰 끼고 있는지 꼭 확인해야 돼요.
다리
이어폰으로 음악 들으면서 방귀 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요?
빠빠빠빰, 빰, 빠빠빠빰.
본인만 안 들리고.
어, 큰일 나요.
음악 들으면 아니에요?
뭐지?
아닙니다.
어?
정답! 공개합니다. 지하철에서 다리를 쫙 벌리고 앉아 쩍 벌려 정확하게
어! <laughs>
쪽볼람.
최승경 씨가 맞춰주셨어요.
근데요, 궁금한 게 있어요.
진짜 센스 있으시다.
다리를 한번 오므리고 앉아보실래요?
응.
저요?
남자들이 오므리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그니까.
음,
그 어느
남자들이,
근데
정도
남자들이 이러고 있으면 싫지, 이러고 있으면 싫지 않나요?
그 이상해요.
약간은 이렇게 해줘야.
아, 쪽볼람은 아니래도 그 정도가, 아,
그럼.
그렇죠.
이게
그 정도.
근데, 예?
정상적인 거예요. 쫙 벌려.
쪽 벌린 남자.
아유. <laughs>
근데 아저씨들은 살이 찌니까 허벅지하고 허벅지가 붙지를 않으니까
아, 아저씨가.
응.
응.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앉겠다고 앉지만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아.
<laughs> 그렇죠?
썰순이.
그거지.
그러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게 하죠.
어, 그나저나 말이죠. 우리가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
헉, 네.
네.
게스트 중에서 정답을 맞추신 분은 최승경 씨가 처음이에요.
거의 처음.
진짜 천사시다. 오.
다섯 번째 만에 처음이에요.
오, 최고, 최고.
우와,
여자의,
똑똑하시다.
대단하세요.
여자의 심리를 정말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네.
감사합니다.
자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저기요, 우리 애기가
네.
와이프한테 잘하는 것 같아요.
하나 있는데요.
네.
힘들게 낳았거든요.
네.
저 인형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어떻게?
누나 하나씩 나눠 가질까요?
하나만 줘, 하나만 줘.
그러죠, 뭐.
네 개인데 저는요 요즘 베개 때문에 잠이 잘 안 와요.
네.
저는 어깨가 걸려, 저도 수면 베개 잠을 못 자.
베개 높이가 높이가 잘 안
인정하지 말고.
불면증이 와가지고 잠을, 제가 삼십 분 자고 왔거든요.
맞아가지고 제가 잠을 못 자. 어깨가 어깨가 벽돌이야.
아, 내가.
나 좀 만져봐요.
불면증 때문에 살 수가 없어.
어,
아, 내가 이게 굉장히 끝까지 물어뜯기지 않으려고 애를 썼는데 저걸 맞추고 잠깐 나왔네 또.
네, 방송을.
아.
불면증 때문에, 아.
아.
어, 진짜 베개만 바꾸면 잘 잘 수 있는데. 자, 최승경 씨, 오늘 저희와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사실 뭐 너무너무 너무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 아, 뭐 하여튼 뭐 대한민국 최고의 우리 여성분들하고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예.
아, 최승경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최승경 씨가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저희가 오늘 토크 주제는 내 남편 이럴 때 아저씨라고 느껴진다. 내가 아저씨라고 느끼는 이 남편이 누군가 다른 아주머니 눈에는 최고의 멋진 남자로 보일 수
그렇죠.
어, 그 말 너무 멋졌어요.
있다라는 거. 우리 모두가 뭐 그 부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그걸 알아야 되지 않을까. 오늘 함께해 주신 최승경 씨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잘 살아보세요로 돌아오겠습니다. 와우.